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십이월 기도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하며 하나님의 행위에 대하여 불의가 있느냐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긍휼은 인간의 기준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불의한 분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결정은 공의롭고 완전하며 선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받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인용하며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인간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바로의 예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를 통해 자신의 능력과 이름을 온 땅에 드러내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통하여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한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공의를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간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받은 자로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의지하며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과 긍휼을 받은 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노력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지만 모든 것이 공의롭고 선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의지하며 겸손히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